파죽지세. 깨뜨릴 파, 대나무 죽, 어조사 지, 기세 세.
대나무를 쪼개는 기세라는 뜻이에요. 마치 대나무를 쪼개듯 막힘이 없이 거침없이 나아가는 기세를 의미해요. 위나라의 사마염은 원제를 폐한 뒤 스스로 제위에 올라 무제라 일컫고 국호를 진이라고 했어요. 이리하여 천하는 오나라와 진나라로 나뉘어 대립하게 되었는데, 진나라의 황제 사마염은 천하 통일의 대업을 이루기 위해 오나라 정벌을 결심하고 명장 두회를 총사령관으로 임명했어요. 두회가 이끄는 진나라 군대는 무서운 기세로 오나라의 여러 성을 함락시키며 남아있어요. 그런데 오나라의 수도인 건업을 눈앞에 두고 문제가 생겼어요. 장수들은 장마로 인한 강물의 범람과 전염병의 우려로 철군을 건의했어요. 이에 두회는 단호하게 말했어요.
지금 우리 군의 사기는 하늘을 찌를 듯하고 적들은 이미 전의를 상실했습니다. 지금의 기세는 마치 잘 마른 대나무를 쪼개는 것과 같습니다. 칼날로 첫 몇 마디만 쪼개면 그 뒤는 칼날을 대기만 해도 저절로 쪼개져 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더 이상 지체할 이유가 없습니다.
두회는 곧바로 휘하의 정군을 휘몰아 거침없는 기세로 오나라의 수도 건업을 함락시켰고 오나라의 마지막 황제 손호의 항복을 받아내며 마침내 삼국시대를 끝내고 천하를 통일하게 되었답니다. 이처럼 파죽지세는 한번 기세를 타기 시작하면 도저히 막을 수 없을 정도로 세차게 밀어붙이는 형세를 표현하는 말이랍니다.
破竹之勢 literally means the momentum of splitting bamboo. It refers to an unstoppable force or an overwhelming momentum like the ease of splitting dry bamboo. Once the first few joints are cut, the rest breaks apart effortlessly. So today, the momentum of splitting bamboo is used to describe a powerful, unstoppable advance, whether in battle, sports, or business.